신선한 우리 밥상! 강사님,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너만 바라보겠잖아.
<laughs> 너 마늘 정말 사랑하는구나. 야, 또 너만 바라보게 되는 이 마늘. 야, 너도 좋아하고 나도 좋아하는 오늘의 주인공 전남 고흥 햇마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마늘도 다 같은 마늘이라 생각하면 오산이죠. 지금 제철을 맞은 전남 고흥 햇마늘은 아삭아삭한 식감과 알싸한 매운맛, 그리고 마늘의 고유의 향까지 뛰어나 최고의 제철 건강 식재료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속보입니다. 아, 전남 고흥 햇마늘로 와, 환상적인 요리가 탄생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강사님이 해주실 거니까요. 자, 그렇다면 장을 보고 와야지 또 요리를 맛볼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 전남 고흥 햇마늘 만나러 출발합니다. 저희가 도착한 이곳은 그야말로 뭐 마늘밭과 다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 마늘을 보니까요, 알도 굵고 품질도 우수해 보입니다. 게다가 알싸한 향이 코끝을 찌릅니다. 이 전남 고흥 햇마늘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남 고흥은 전국 최대 마늘 주산지인데요. 고흥 지역은 기름진 토양과 풍부한 일조량, 그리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마늘이 해풍을 맞고 자라 조직이 치밀하고 품질이 우수합니다.
야, 말씀 들어보니까요, 정말 사랑받을 수밖에 없네요. 게다가 이 전남 고흥 햇마늘 이 한정판이라는 또 소문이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일 년 중 단 한 달, 오월 중순부터 한 달간만 수확된다고 하는데요. 이때 아니면 맛볼 수 없는 희소성 덕분에 지금 이 시기에 찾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야, 한정판이라고 하니까 진짜 빨리 그냥 뭐 장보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 근데 아무래도 또 효능도 더 특별할 것 같습니다.
네, 마늘은 항암과 면역 증진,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만큼 또 효능도 뛰어난 한정판 전남 고흥 햇마늘, 예, 요리도 기대가 되니까 <laughs> 장보고 가야 되죠.
네, 오늘 정말 창희 씨가 좋아할 요리일 것 같아요. 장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아, 예. 뭐 사실 저는 뭐 마늘 들어가면 다 좋아합니다. <laughs> 오, 아 근데 진짜 좋아 보여요. 한번 볼까요? 이야, 통마늘 밭에 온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통마늘의 알싸한 향과 맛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이 마늘은요, 이 알을 한번 만져봐야 돼요. 오, 단단해요. 단단해. 이거 한 입 딱 깨물었을 때, 어우, 야, 알싸해, 알싸해. 그리고 이 각종 요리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것이 바로 이 마늘 아니겠습니까? 어, 먹음직스러워요. 빨리 장보고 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햇마늘이 나오고 나서 햇마늘을 처음 구매를 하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축하할 일인가요?
박수. 예, 박수.
와.
야, 축하 선물로 이 마늘 노래 한 곡 부르셔야 됩니다.
네. 아, 마늘?
예, one, two, three, four.
너만을 사랑한다 했잖아.
<laughs> 야, 그렇다면 오늘 마늘로 어떤 요리로 만들어 드실 건지?
방금 부르시던 노래. 저 전골 만들 건데요.
예.
김치찌개에 넣으려고 가, 사러 왔어요.
아, 이거 마이크 아닌데 계속 마이크. <laughs> 이 마늘 하면 또 이게 알싸한 맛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그리고 이거 또 마늘 먹고 사람 됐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네네. 아, 그래서 사람이 됐나 봅니다. 다행히도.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말씀 잘하시는데요? 아, 그럼 바로 가죠.
네. 어.
햇마늘 삼행시. 예, 어렵다. 햇.
햇마늘은
어, 야, 마.
맛있다. <laughs>
늘.
늘 여기서 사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마늘 요리만 삼십 년 동안 하신 요리의 달인 누군가의 마늘님 만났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 마늘 보니까 이 요리가 정말 또 만 가지, 이만 가지가 생각나실 것 같습니다.
예, 모든 요리에 다 좋지만 마늘 장아찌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 마늘 장아찌.
네, 일 년 내내 담궈 놓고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럼 이 마늘 장아찌는 이제 마늘만의 어떤 특유한 요리가 되겠는데, 마늘이 들어가면서 맛있는 요리를 또 만든다면 추천을 해주시다면요.
네. 김치죠. 우리나라 대표 식품 김치죠.
아, 김치.
네.
그렇죠. <laughs> 자, 그리고요.
뭐 고기 요리에 꼭 들어가야 되고.
아, 그렇죠. 이 고기 요리에 들어가면 그만큼 잡내도 잡아주면서 알싸한 맛이기 때문에 훨씬 또 맛있게 맛볼 수 있는.
네. 네.
와. 자, 그러면 오늘 이 마늘을 오늘 구매를 하실 건데, 이 마늘은 이 어떤 마늘을 딱 골라야 되나요?
이 마늘 아주 좋으네요. 알도 굵고 붉은색을 띠고 단단한 마늘이 좋죠.
아, 일단 알이 굵고요. 아, 역시 그 우리 주부님들은 이 마늘만 딱 봐도 이 좋은 마늘이다 딱 확인이 바로 가능하네요.
네.
자, 어머니 혹시 마늘 구매를 하시고 나서 또 보관을 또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머님 보관 방법은?
예, 예. 그늘에 말려서 망에 넣어서 뭐 그늘이나 뒷베란다에 걸어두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항상 그렇게 했으니까.
아, 그렇죠. 그럼 뒷베란다 딱 문 열자마자 이 마늘 향이 팍.
뭐, 그렇죠.
<laughs> 마늘 앞에서 장 보는 이 시간에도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뭐 약방에는 감초가 있다. 하지만 주방에는 마늘이 있다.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마늘은 우리의 모든 음식에 들어가는 식재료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늘 요리도 상당히 진짜 다양한 요리가 있을 건데 어떤 요리가 나올지, 와, 이거 진짜 맞추기 힘든데요. 그래서 지금 달려갑니다. 출발!
강사님, 딱 봐도 알이 굵고 튼실한 마늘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뭐 요리 딱 하면 진짜 먹음직스러울 것 같은데요. 오늘 어떤 요리입니까?
네, 오늘은 제철 맞은 햇마늘을 활용해서 햇마늘 보쌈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오늘 들어갈 재료로는 고흥 햇마늘과 대파, 그리고 수육용 돼지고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된장과 월계수잎 통후추, 그리고 소스에 들어갈 꿀과 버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햇마늘 보쌈 만들어 볼까요? 삼겹살은 찬물에 담가 핏기를 빼주고요. 냄비에 물과 잡내를 제거할 재료를 넣고 푹 삶아줍니다. 햇마늘은 껍질을 제거해 씻은 후 잘게 다져주고 팬에 다진 마늘을 넣고 약한 불에서 살짝 볶아주세요. 마늘이 살짝 볶아지면 꿀, 소금, 버터를 넣고 햇마늘 소스를 만들어주고요. 삼겹살이 푹 삶아지면 햇마늘 소스를 곁들여줍니다. 봄철 최고의 보양식, 햇마늘 보쌈이 완성됐습니다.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네요.
음. 오. 음. 음? 와, 마늘이 정말 달달합니다. 오, 어떻게 이렇게 마늘이 달죠? 진짜 달아. 어. 야, 근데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알싸함이 딱 혀끝을 막 꾹꾹 찔러요. <laughs> 꾹꾹 찌르는데, 어, 맛있다, 근데. 아, 진짜 보쌈과 궁합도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와, 맛있어요. 오늘은 지금 이 시기에만 맛볼 수 있다는 전남 고흥 햇마늘을 만나봤습니다. 신선하고 알싸한 마늘로 건강 밥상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 산지직거래를 통해 알이 굵은 햇마늘을 저렴한 가격에 선보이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오늘의 레시피 잘 기억해 두셨다가 햇마늘로 맛있는 보쌈 만들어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신선한 우리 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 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